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청산도를 갔다 왔는데, 청산도는 그 완도 여객터미널에서 그 6시 반 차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1시간 정도 걸려 가지고 이곳에 있는 그 도청항에 도착을 했고요. 그리고 그곳에서 전복죽을 이제 단체로 먹었습니다. 그리고 세 팀을 나누어서 코스를 A, B, C, D로 나눴었는데, 처음에 우리 산행대장이 정했던 부분들이 요게 이제 신흥리 마을에서 이제 들머리로 시작해서 대봉산, 대성산, 대선산을 찍고 이제 이 길로 하산하는 1코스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코스는 이제 이곳에서부터 시작해서 이곳에 있는 보리산, 뭐 칼바위 전망대, 따숭기미, 뭐 엄니를 해서 이렇게 이제 복귀하는 그런 코스고요. 세 번째는 서편제 촬영지, 봄의 촬영지 이쪽을 이제 워킹해서 힐링을 하는 그런 코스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 특공대를 조성해서 이 청산도를 섬을 규모가 어떻게 되고 다 돌아보고 싶은 욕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안내를 보다 보니까 재밌는 것을 발견했는데요. 버스 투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버스 투어는 이제 7,000원을 내게 되면 이제 해설사가 그 합류해서 그 어떤 그 해설을 해주는 1일 3회 정도, 150분 정도, 그러니까 한 2시간 반 정도죠. 그렇게 해서 예약을 진행을 했는데, 이게는 지금 진행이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행을 안 하기 때문에 할 수가 없었고요. 그 다음에 청산도 마을 버스가 있는데, 이 청산도 마을 버스는 내려서 뭐 버스를 타고 다니는 거죠. 그 다음에 청산 택시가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청산도에는 버스가 3대밖에 없다는 <laughs> 겁니다. 3대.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의 전화번호를 전화를 해서 잘 예약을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이제 전화를 했는데 안 됐습니다. 그리고 그 순환버스가 있는데, 성내 순환버스가 있는데 5,000원만 내게 되면 이제 출발지로부터 1시간마다 출발을 하는데 청산복지회관에서 출발해서 당리, 읍리, 청계리, 양지리, 상서리, 신흥리, 전산리, 지리, 청산도항을 이제 도착하는 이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했는데 이제 시간 맞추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가장 무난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교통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택시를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전화를 해보니까 기본이 5만원입니다. 기본이 5만원. 4인 기준으로 2시간을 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명이 추가되면 만원이고, 5명이면 6만원, 7명이면 7만원인데, 카니발 9인승인데 가장 적당한 인원은 5명이 가장 적당한 인원이다. 6명이 넘어가게 되면 보조루즈를 펴야 되기 때문에 불편한 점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택시를 타게 되면 이제 오늘 제가 돌았던 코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산도항에서 택시를 불렀습니다. 이제 복지회관에 여기서 이제 버스를 타려고 했었지만 40분이나 남아 있었기 때문에 그냥 택시를 한번 불러보자. 세 대밖에 없기 때문에 택시 잡기가 하늘의 별 따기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불렀는데 5분 이내에 도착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 택시를 타고 거의 문화관광 해설사 수준의 그 안내를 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먼저 갔던 게 화랑포 공원으로 갔습니다. 그 화랑포 공원에는 서편제 영화에 그 이제 그게 됐던 그 부분들이죠. 그래서 이쪽에서 또 시간을 또 보내고요. 화랑포 전망대에서 사진도 찍고, 이제 이쪽에서 시간을 이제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당리로 가서 그 이게 있는 고인돌, 하마비 이런 그 이제 청룡공원은 내리지는 않고 그냥 이제 해설에 이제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간 곳은 세계 중요 농업유산 구들장논 체험장이라는 곳을 가게 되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농사를 짓고 싶으면 구들장 아시지 않습니까? 구들장을 만들어서 그곳에다가 논을 하는 부분들, 그러한 부분들을 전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없고 한국에도 유일하게 이 그 청산도에만 볼 수 있는 아주 독특한 논 구조가 남아 있었습니다. 아주 재밌는 광경이었고 아주 가볼 만한 그런 문화유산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슬로푸드 체험관하고 이게가 이제 느린 섬 여행 학교가 있는데 참 내가 오게 된다면 다음에는 이곳에서 한번 묵어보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3박 4일 정도를 이곳에서 숙박을 하면서 아주 구석구석을 볼 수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과거에는 전기 자전거를 대여를 했는데 전기 자전거가 고장이 나면 수리하는 문제와 관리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운행하지 않는다라는 부분이고요. 아침이 되면 이 지역의 농산물을 가지고 슬로푸드를 가지고 이제 식사를 하실 수가 있는데 아주 4가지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뭐 한 10,000원 이내에 상이 있고 12,000원, 15,000원, 25,000원의 상을 받아볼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국립공원 명품마을 상서리에 이제 갔습니다. 옛 담장 돌담길이죠. 돌담길과 카페와 아주 아기자기한 맛을 잘 살리고 있는 이 마을에 또 가서 마을을 둘러보는 그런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차를 몰아서 신흥리 해수욕장을 갔는데 이곳이 이제 1박 2일 그 팀이 이제 와서 촬영을 했던 부분들이고, 해수욕이 있는 부분은 좀 독특한 부분들인데, 이쪽 이 해안이 아주 조금 물은 차 있지만 허리춤밖에 들어오지 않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해수욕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진산리 갯벌해변 이제 이쪽에도 한번 또 들려봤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 국할이라고 하는 이 마을은 이제 멸치가 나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이 마을 중에서 그 어촌계에 있는 분들한테 그런 이제 그 멸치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주고 그 망을 뭐 3개 정도를 허락을 받아서 잡는데 아주 농가 소득이, 어촌 소득이 굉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9번 길은 이제 단풍나무 길이라고도 합니다. 단풍나무를 양쪽으로 아주 이 직선 도로에 빼곡하게 다 심었더라고요. 그래서 11월 말경 정도 오면 이 꽃길이 아주 멋지다고 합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가을, 늦가을에는 아주 이 단풍나무길이 진짝지라고 하는 9번 이 길이 또 단풍나무길로서 가을에 올만한, 늦가을에 올만한 부분이다. 그리고 저희들은 이제 차를, 그 택시를 이제 지리 해수욕장에서 빠이빠이를 했습니다. 지리에서 택시는 이제 인사를 나누고 저희들은 이곳에서 간단한 다가와 식사를 했고, 그리고 해변에서 정말 그 조용한 바다와 모래사장을 이제 걸으면서 시간을 보냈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청산도 항으로 회귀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섬이 어떻게 구조가 돌아가는지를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온다면 2박 3일을 가지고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고요. 한 3박 4일 정도를 휴가를 내서 한 이쯤 정도의 숙소를 얻는 것들이 좋겠다. 그리고 또 숙소를 얻는 부분들 중에서 이 항에서 걸어오는 이제 1번 길에 보면 또 이게 민박촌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에서 내려가지고 이쪽으로 서슬 걸으면서 적당한 곳을 민박집을 찾게 되면 이쪽에는 좋은 부분이 있는데, 이 청산도를 전부 다 커버를 하기 위해서는 이 중간쯤에 민박을 하는 것도 아주 괜찮은 방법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명산 백도전기, 명산 백도전기 밴드에 가입하십시오.